요즘 이분이 뜨면 계좌도 대박난다고 하죠. 주식계 영맨 노태성 고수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 주라방에서 언급했던 파워로직스 엄청 잘 간다고.
네, 최근에 또 시장이 안 좋은데 이제 종목이 또 올라가니까 또 많은 분들이 또 수익 내시고 하셔서 기분이 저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지금 들어가긴 늦은 거죠.
그렇죠.
<laughs>
오늘 고수컵에 있는 종목들도 기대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빰! <laughs>
네, 방송 중 노태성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노태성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회식으로 생각은 말아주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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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람 마라 야근하들 말아라.
반갑습니다. 옷이 코난 같아요.
<laughs> 진짜 코난 같네요?
<laughs> 맞네요. 코난이네요. 네.
세상에.
독침 발사!
위드 코로나 시대에 대비해서 우리는 계좌를 어떻게 꾸밀 것인가가 오늘 주제입니다, 여러분.
이제 위드 코로나 선언하고 나서 갑자기 막 코로나 확진자가 오지게 터져 나오면 <laughs> 장이 무너지는 거 아닌가요? 뭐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백신 접종률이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사망자가 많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사실 뭐 단기적으로는 악재가 될 수는 있는데 점차적으로 시장에서는 이 악재가 조금 잊혀져가는, 예, 익숙해지는, 예.
익숙해져 가는 거죠. 네. 그럼 이럴 때에는 어떤 섹터들이 좀 괜찮을지
몇몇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것 같아요, 지금.
꽤 나오고 있어요.
예.
항공주, 화장품, 쇼핑주, 카지노?
화장품, 카지노.
그동안 소외됐던 섹터들이 가지 않을까. 근데 항공이랑 여행은 기대감이 막 이렇게 약간 들썩들썩하면서 또 올라갔던 적도 있잖아요.
예, 그렇죠. 한번 확진자가 쭉 줄고 이제 백신 보급률이 좀 늘어나면서 항공주나 여행주들이 좀 많이 올라가기는 했었어요.
네. 영화관은 너무...
영화관도 이슈가 되기는 합니다.
네.
근데 사실 뭔가 좀 이제 한정적이죠. 뭐 CJ, CGV 정도? 디즈니 플러스가 들어오는데 영화관은 좀 안 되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는 하시는데 물론 매출은 줄 거예요. 왜냐면 OTT 서비스가 최근에 굉장히 시장에서 핫하고 넷플릭스 이런 것도 굉장히 핫한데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실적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몇 명만 영화관을 가도 실적이 좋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죠.
백신이나 코로나주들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진단 키트 관련주들은 경쟁 회사가 너무 많아졌어요. 사실 소비가 좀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들고 백신이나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경구용 치료제 얘기가 좀 나왔죠.
네.
미국에서도 사실 이 바이든 대통령이 이 경구용 치료제 쪽에 한 3조 5천억 정도 투자를 한 상황이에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뭐 임상 3상이나 이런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B2에서 빛나는 B2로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짜잔!
자, 고수컵 이제 시작을 좀.
고수컵! 네.
일단은 첫 번째 종목부터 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강원랜드. 강원랜드.
강원랜드 카지노.
예, 맞습니다. 아, 이게 사실 우승 후보인데 벌써 나와버렸네, 이게.
오.
그러면은 요거하고 같이 또 하나
강원랜드랑 붙을 또 다른 후보는?
한번 볼게요. 아, 아모레퍼시픽. 예.
아모레퍼시픽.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표적인 카지노 관련돼 있는 종목입니다. 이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내국에서 활성화가 돼요.
네.
위드 코로나 하면은 전 세계가 하는 게 아니죠. 한국 안에서만 하죠. 강원랜드를 이제 딱 들고 온 이유가 내국인들이 출입할 수 있는 유일한 카지노. 최근에 강원랜드 이제 실적이 안 좋아진 게 코로나 확진자 때문에 뭐 문도 닫기도 하고 있고.
네. 근데 강원랜드 가면 카지노뿐만 아니라 복합 쇼핑센터처럼 잘 되어 있대요.
그쵸. 뭐 호텔도 있고 리조트도 있고 뭐 라스베가스를 제가 가보진 않았는데 <laughs> 뭐 그렇게 비슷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laughs> 자, 두 번째는 이제 아모레퍼시픽이에요.
두 번째. 네. 좋은 거는 알겠지만 이미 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근데 최근에 좀 아모레퍼시픽이 많이 빠졌죠. 사실 최근에 빠진 게 물론 공매도 공격도 받긴 했는데 안 좋은 리포트가 나왔어요. 중국의 규제.
아.
중국이 최근에 이제 엔터주나 이런 것도 규제를 놨잖아요.
아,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사실요, 화장품이 있잖아요. 이미 예전에 사드 보복일 때부터 중국 매출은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미 주가는 그런 것들이 다 반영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네.
예.
오.
오늘 아침에 이제 나오기 전에 리포트를 하나 딱 보니까 설화수 매출이 굉장히 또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아모레퍼시픽도 나쁘진 않다.
오.
또 주가도 많이 밀려있고 하다 보니까. 자, 그럼 여러분들은 1라운드 강원랜드나 아모레퍼시픽 어떤 게 훨씬 더, 아, 역시 강원랜드 <laughs> 처음부터 얘기를 했었네.
네. 근데 한 분이 지금 아모레퍼시픽이라고 그 외 다른 분들은 강원랜드.
화장품도 있네.
모두가 yes할 때 no라고 할 수 있는 <laughs> 사람이다.
하하.
멋진 사람이다.
아, 저는 <laughs>
네. <laughs> 다 알고 있잖아요.
반전이 없어요. <laughs> 강원랜드.
<laughs> 아, 반전이 없었네요.
아, 근데 아모레퍼시픽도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공매도 공격이 좀 나오긴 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은 이제 숏 커버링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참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별명 하나 생겼어요.
어떤 거요?
고수님 성이 노씨잖아요.
네.
노잼 태성. 노잼 태성.
노잼 태성?
반전이 없다고.
아,
<laughs> 여기 주라방 대표님 빼고 다 재밌으신 분들이래요.
그래요? 아, <laughs> 참.
제가 하나 뽑아볼게요.
네.
여행주네요. 무드 투어.
자, 신세계가 나왔어요.
하나투어, 모두투어가 국내에서 제일 큰 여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투어가 국내에서는 1등, 그 다음 모두투어가 국내에서 2등. 근데 왜 모두투어를 들고 왔느냐? 일단은 뭐 차트도 괜찮고, 지금 최근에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해외여행 가는 그 유튜버들이 굉장히 많죠.
아니, 다들 여행을 가요?
여행 갑니다. 유튜버들은 또 그게 이제 또 생계수단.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뭐 백신 맞으신 분들은 여행을 이제 다니고 하시더라고요.
직업이니까.
모두투어를 좀 뽑아왔습니다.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는 이제 백화점 기업입니다. 뭐 지금 위에 얘기가 다 나왔어요, 이미.
아니, 뭐 쓱배송도 잘 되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백화점을 가보면 네, 이게 실제로 보이거든요.
명품관 앞에 줄을 서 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게 또 실적으로 이어지는 거고.
그렇죠.
면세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행을 가기 시작을 하고 하면은 또 면세점을 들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신세계가 인수한 기업들이 있는데 엄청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엄청 많아요. 근데 이 흐름이 사실 코로나가 끝나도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끝난 이후에 또 위드 코로나 시대가 왔을 때 계속해서 좀 수혜를 볼 수 있다. 여기서 일단은 종목을 올리고, 예.
둘 중에 네, 공개해주세요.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올리고 싶은 종목이 신세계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야, 신세계.
아니, 지금 고수외전이 엄청 유명해졌나 봐요. 외국인이 등장했어요. Hello, I'm from India.
그러네.
아, 인도에도 지금 저희가 진출을 했나 봐요, 고수님.
그런 건 그래요.
인도형 미남이라고? 네. 영어로 한마디 해주세요.
I'm sorry. <laughs> I'm little speaking English. <laughs>
인도분도 주식하냐고 영어로 물어봐 주세요. <laughs> 나가신 거 아니에요?
나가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안 계신 것 같네요. 넘어갈게요. <laughs> I'm sorry.
그럼 오늘 이제 고수컵 결승전이죠.
예, 결승전. 여러분들의 선택은 혹시 어떤 게 괜찮으신가요?
전 신세계요.
<laughs> 신세계.
규모가 크고 수익률이 일단 백화점에서만 봐도 너무 커요.
그렇죠. 아, 너무 좋죠, 백화점.
네.
그러면은
아니, MC가 신세계라니 강원랜드 저 누구? <laughs> 아, 고수컵 결승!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제가 픽한 이제 고수컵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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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는 신세계를 뽑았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금손입니다.
<laughs> 신세계를 뽑은 이유가 뭔가 많이 일을 벌려요, 또 얘네가 지금.
아니, 그 정용진 회장이 엄청 MZ세대와 교감을 뭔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앞으로는 돈이 되는 세대가 10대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미리 투자를 막 열심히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신세계 같은 경우에는 좀 이게 길게 놓고 천천히 보셨으면 좋겠어요.
길게. 길게라고 하시면 한 뭐 6개월 이상?
그렇죠. 전략 같은 경우에는 저는 내년 상반기 그리고 내년 하반기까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제 매수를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해서
그렇죠. 천천히 천천히 접근을 해서 길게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추석 이후.
지금 하지 마세요.
큰 변수가 두 가지가 남았기 때문에.
그렇죠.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주식시장은 이벤트 전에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번 이벤트 끝나고 시장이 이제 어떻게 흘러가는지 상황을 좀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강원랜드는 그러면은 장기로 봐야 되나요? 단기로 봐야 되나요?
강원랜드 같은 종목들은 좀 단기로 보셔야 돼요. 한 3개월?
3개월 정도?
네, 네네네. 여기 가져온 종목들 대부분이 많이 오르긴 올랐어요. 잠깐 코로나 확진자가 줄었을 때.
네.
근데 이번에 이제 또 10월 달에 위드 코로나 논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많이 눌린 상태에서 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봅니다. 사실 네 종목 다 굉장히 저는 괜찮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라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이거 안 했어요. 친구 추가 꼭 하셔야 돼요. 여기 오셔야 미리 <laughs> 미리 정보를 좀 받으실 수 있다.
네.
그래서 친구 추가 꼭 하셔야 된다.
네. 독침!
독침 발사!
주식의 인싸가 되고 싶다면?
공부하라!
네, 고수님, 오늘 같이 공부해볼 주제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2차전지 장비에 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 쪽은 계속해서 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왜 장비주들은 그동안 좀 조용했던 걸까요?
전기차가 이제 상용화되기 시작을 하면서 19년도부터 소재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급등을 했어요. 10배 이상 급등을 했는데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 소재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공장을 증설한다 그러니까 17년도부터 장비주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100% 이상씩, 2배 이상씩 또 급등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7년도에 공장을 증설하기 전에 장비주들이 급등을 했다. 그 다음에 19년도부터 공장이 완공이 되고 나서 소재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와서는 뭐가 다시 가겠습니까? 사이클이 지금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태고 이제는 장비의 차례가 아닌가. 이번에 또 이제 대기업들이 공장을 증설하기 시작을 하면서 또 장비가 들어가야 되고, 또 중요한 부분은 각국 정부의 그런 환경 규제 문제들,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탄소 배출을 좀 줄이기 위해서 이제 전기차 시장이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나 이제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 배터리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겠다라는 엄포를 놓은 상황이에요. 사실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경쟁력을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왜냐면 공장을 증설하는 데 있어서 투자금도 많이 들어갈 뿐더러 기간도 오래 걸리고 특허를 이미 세계 각국에 있는 전기차 배터리 기업들이 좀 많이 갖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특허를 우회해가지고 기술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글로벌 점유율을 좀 보면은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사실 제일 큽니다. 근데 중국과 한국의 차이점이 뭐냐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형 배터리를 만드는 이제 장비가 굉장히 점유율이 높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팩형으로 된 배터리 점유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각형 같은 경우에는 좀 무겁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밀집도가 적기 때문에 팩형 배터리보다는 더 길게 주행을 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점이 있을 것 같아요. 글로벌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서 테슬라만이 각형 배터리를 좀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도 이제 한국이나 뭐 여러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팩 배터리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전기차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팩형 배터리를 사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그 중에서 한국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점유율도 높고 기업 경쟁력도 굉장히 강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이제 공룡 같은 기업들도 다 국산 장비를 좀 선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노스볼트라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있는 기업 중 하나랑 계약을 맺어서 장비를 양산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최근 들어가지고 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국산 장비를 사간 적이 있어요. 이제 CIS하고
많이 들어봤던 것 같아요.
PNT라는 종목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은 두 개가 하고 있는 사업이 좀 비슷합니다. 첫 번째로 CIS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양극재하고 음극재를 생산을 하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이 CIS의 중요한 점이 뭐냐면 전고체 배터리 기술력을 갖고 있고 또 실제로 양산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은 리튬이온 이제 2차 전지를 사용을 하고 있지만 그 위에 한 단계 반고체라는 게 있어요. 그 위에 한 단계는 전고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전고체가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10분을 충전하는데 몇 킬로 갈 것 같으세요?
50km 가나요?
아니요. 500킬로에서 1000킬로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지금 달려가는 2차 전지의 완성 신기술이 이 전고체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오래 가고 또 배터리 용량도 크고 불이 안 나요.
아, 중요하죠.
만들어서 이미 이제 수익이 나오곤 있는데 그 비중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지가 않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그 장비도 이 CIS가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CIS 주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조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네요. 근데 수렴형을 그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수렴형 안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게 이 CIS예요. 그래서 이 수렴형 하단 구간에 왔을 때 그때 한번 서서히 보시는 걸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두 번째 종목은 제가 앞서서 이제 PNT를 얘기를 드렸는데 CIS처럼 이 양극재와 음극재 활물질을 발라서 코팅과 건조를 시키는 장비를 하고 있습니다. PNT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장비도 있었겠지만 또 볼 수 있는 게 압연 장비라 그래가지고 이 압연 장비가 또 OLED에 들어가요. 근데 최근에 OLED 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굉장히 좀 활성화가 되고 Z 플립이 또 대성공을 이뤘잖아요.
엄청 성공했죠.
네. 중국에서는 또 최근에 우리 폴더블 폰 안 만들겠다.
못 만들겠다고요.
예, 못 만들겠다.
안 만들겠다 아니었어요. <laughs> 네.
왜냐면 경쟁 자체가 안 돼요. 삼성하고. OLED 시장 같은 경우에는 국내가 점유율이 80% 이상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또 압연 장비, OLED 장비를 만드는 PNT가 또 이 부분에서는 또 핵심적으로 좀 이슈가 될 수 있다. PNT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엄청난 상승으로 인해서 전고점을 좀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이제 전에 찍었던 그 고점에 딱 눌릴 때 관심 있게 보시면은 매력 있지 않을까.
고수님은 어떤 기업이 더 마음에 드세요?
사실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좀 PNT라고 생각은 하는데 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CIS가 낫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그래도 주가가 어느 정도 지금 아래에서 수렴형을 이루고 있는 CIS가 그나마 좀 안전하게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래서 제가 안 되나 봐요. 저는 PNT를 사고 싶었거든요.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주린이 분들은 항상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laughs> 좋아하시는데 이 하나기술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사실 하나기술이 조금 저는 매력이 좀 넘치는 기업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2차전지 장비를 다 해요. 하나기술 같은 경우 핵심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냐면 ESS. 하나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 ESS 장비에 굉장히 좀 특화가 돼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과 ESS 시장은 같이 동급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하나기술의 또 핵심적인 게 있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제가 우리 저번 시간에 기후변화 얘기하면서 폐배터리에 대해서 얘기한 거 기억나시나요?
네네네.
엄청 올랐어요, 지금 주가가. 이 하나기술의 중요한 점. 폐배터리 시장에 꼭 있어야 되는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재활용을 하려면은 배터리 안에 있는 그 전기를 다 방전을 시켜야지만 뜯을 수가 있잖아요, 배터리를. 하나기술이 배터리 방전시키는 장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하나기술 같은 경우에는 반고체 시장에도 속해 있지만 폐배터리 시장에서도 속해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은 하나기술의 UTG라는 이제 UTG 글라스 가공 기술이 있어요. 갤럭시 Z, 뭐 폴더블 폰 이런 게 왜 비싸냐면은 크랙이 많이 나요, 만들 때. 이 UTG 가공은 이거를 열로 가공을 하는 거예요. 강도가 더 강하고 수율이 좋고 접었다 폈다 했을 때 더 오래가는 그런 이제 장비를 하는데, 사실 삼성전자에서 아직까지 이 장비를 가져다가 쓰지는 않아요. 근데 앞으로 만약에 삼성전자에 들어가기 시작을 한다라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도 계속해서 좀 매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 주가를 보면은 얘도 참 이뻐요. 앞서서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좀 밀렸다가 1차적으로 강하게 급등을 하고 나서 현재는 수렴형을 딱 그리고 다시 또 발사 준비를 좀 하고 있다. 하지만 수렴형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아래로 깨지면 무조건 손절, 위로 올라가면 크게 노려야죠. 자, 마지막 이제 한 종목이 남았는데 LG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사실 올해 연내에 상장이 되려고 했었어요. 이제 GM 볼트에다가 LG화학이 이제 2차전지 배터리를 납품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GM에서 볼트 자동차가 불이 화재가 나면서 LG화학의 그 리콜 현상, 그것 때문에 사실 LG 에너지 솔루션의 상장이 내년으로 미뤄져 있는 상황입니다. 얘는 핵심적인 게 딱 뭐냐면 친환경 소재입니다. 소재 관련주들은 앞으로 더 갈 거예요. 왜 그러느냐? 소재가 고갈되고 있어요. 소재가 이제 앞으로 고갈되니까 어떻게 보면 가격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LG 에너지 솔루션이 2차전지 광물들을 좀 친환경적으로 이제 채취를 하는 RMI라는 연합에 좀 가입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내에서 지금 가입이 돼 있는 회사가 유일하게 LG 에너지 솔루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가 이제 채굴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협업을 합니다. 다른 기업하고. 리튬을 채취하는 기업 중에 하나인 SQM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전 세계 글로벌 시장 점유율 2위인데 이 기업하고 2029년까지 공급 계약을 지금 맺어 있는 상황이고요. QPM이라는 이제 리튬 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랑도 최근에 이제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소재와 친환경 이 두 개를 같이 잡고 싶으신 분들은 이 LG 에너지 솔루션에 좀 집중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청약해야 한다, 말아야 한다.
LG 에너지 솔루션은 청약을 해야 된다.
오.
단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상장한 날에는 비중을 축소하는 게 좋다. 원래 신규 상장주들이 조금 올라가기는 해도 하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청약에 당첨이 안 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오히려 상장을 하고 난 이후에 한 한 달 정도의 주가의 흐름을 좀 지켜보다가 좀 바닥이 잡힌다라고 했을 때 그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좀 전략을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많은 기업들이 공장을 증설하고 하기 시작을 한 시점이에요. 올해 하반기에 이어서 내년 상반기까지도 장비주들의 실적은 꾸준하게 좀 증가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내년 이제 하반기쯤 됐을 때는 조금씩 이제 서서히 비중 축소를 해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장기보다는 내년 상반기까지만 이제 관심 있게 지켜보자, 이렇게 전략을 좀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2차전지 장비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방송을 보시다가 노태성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노태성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렸을 시간이죠. 눈이 반짝반짝, 귀가 쫑긋쫑긋해지는 시간입니다. 고수의 픽, 오늘의
소악주. <laughs> 오늘의 소악주 키워드는 T입니다. T.
티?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네.
자동차 기업이에요.
<laughs> 테슬라.
<laughs>
테슬라 납품 기업이겠죠.
정답이요. <laughs> 벌써 맞추네. 그러면은 이 기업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해보면, 전자석 탈철기를 만드는데 장비도 세계 유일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뭐 당연히 뭐 세계 유일이니까 국내에서도 1등이고 <laughs> 세계에서도 1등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최근에 이제 전기차 화재가 좀 많이 나고 있잖아요. 전기차 배터리 만들 때 좀 불순물이 들어가 있어서 화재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불순물들을 전자석으로 걸러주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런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면은 왜 테슬라와 연관이 있을까요? 테슬라가 얼마 전에 얘네 장비를 사갔어요.
네. 아.
사실 전자석 탈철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비싼 장비가 아니에요. 그걸로 수익을 이제 크게 내진 못하다 보니까 사업을 여러 방면으로 이제 2차 전지 소재 쪽으로 좀 늘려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비주의 단점이 그거잖아요. 일단 하나를 사고 나면 이거는 오래오래 쓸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어쨌든 이 기업도 수익이 한정적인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한정적인데 아직 주가가 못 올랐어요. 얘는. 이 종목은 이제 제가 중장기로 들고 왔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접근을 해보시라고. 또 최근에 이제 다른 장비주들이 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 하다 보니까 이 종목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게 거의 몰라요, 사람들이. 물론 검색하면 다 나오겠지만. <laughs>
하지만 고수님 때문에 이제 전 국민들이 다 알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큰일이네요, 이게. <laughs>
<laughs> 여러분의 주식 계좌를 든든하게 해줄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노태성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 최종 투자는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모델 포즈 했고, 야구 투구 포즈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보여주실 수 있는 거 또 다른 거 있나요?
네. 네. 보여줄 거요?
고수님 시그니처 멘트 있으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주행만.
네, 그거를 몸으로 표현해주세요.
내가 사면 떡상! <laughs> 행복한 주식 미래 만들기. 됐나요?
떡상.
저보다 더 민망해 하시네요. <laughs> 하는 건 전데.